자, 사랑하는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반갑습니다. 유튜브 닉네임 얼음사이다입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홍콩이 난리 났다는 거잘 알고 계실 겁니다. 중국으로부터의 그 자유를 갈망하는 홍콩 시민들이 엄청난 규모의 시위를 터뜨렸다고 하더라고요. 홍콩 시민이 총 700만 명인데 그 중에서 100만 명이 넘는 인원이 거리로 뛰쳐나왔다고 합니다. 시위를 왜 하는 것인지는 제가 조금 있다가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구글에다가 여러분들이 홍콩 시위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바로 최근에 벌어지고 있는 어마어마한 광경들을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홍콩이 혹시 어디 붙어 있는지는 알고 계셨습니까? 여기 있습니다. 여기. 저 밑에 붙어 있어요. 중국 대륙에 저 밑에 붙어 있더라고요. 지도 오른쪽 위에를 한번 보시면, 우리 한국과 일본의 모습도 보입니다. 그죠? 뭐, 홍콩의 면적이 어느 정도인지, 우리 한국보다 훨씬 작습니다. 그죠? 또 홍콩의 위치는 한국 기준으로 어디쯤 붙어 있는지 여러분들이 또 한번 보고 넘어가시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빨간 동그라미를 친이 홍콩 주변을 확대를 해보면 자 바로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대륙 끝자락에 붙어 있는 홍콩의 독특한 지형이 보이고요. 그 위로는 중국의 본토가 보입니다. 중국 바로 위에는 중국의 어, 그니까 홍콩 바로 위에는 중국의 선전시라는 도시도 보이는데 이건 우리 다른 말로 심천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나이 많은 분들은 또 심, 심천이라는 표현이 또더 익숙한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자, 문제는 지금 그런데 저 중국의 심천시, 선전시라는 곳으로 중국의 대규모 군대, 심지어 기갑부대가 결집하고 있다는 소식이 중국 사어 중국 네티즌들의 그런 인터넷과 트위터를 통해서 빠르게 몰래 몰래 번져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인터넷에는 바로 이런 사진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뭐, 군용 응급차량의 모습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기차를 통해서 무시무시한 탱크와 자주포가 또 수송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또 이런 사진들을 보면서 뭐, 근거가 부족하다, 출처가 불분명하다, 이런 분들도 계시겠지만, 글쎄요, 우리가 수십 년 전에 그 천안문, 30년 전에 천안문 사태를 한번 떠올려 본다면, 중국은 충분히 저러고도 남을 만한 놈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중국 공산당 정부가 제일 두려워하는 게 뭘까요? 분노한 홍콩 백만 시민들일까요? 천만의 말씀. 국제사회의 시선과 비난 여론이라는 것입니다. 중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국제사회의 경계심과 경각심이 다시 한번 과거의 어둡고 찜찜했던 중공 시절로 되돌아가는 거. 다시 한번 세계 각국들이 중국의 마수에 대해서 재확인을 하고 자유진영 국가들끼리, 아, 중국 저놈들은 진짜 안 되겠구나라면서 자유진영 국가들끼리 단단한 연대가 형성되는 것. 그것을 제일 두려워한다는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홍콩의 시위 모습들을 제가 한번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얼마나 심각한 난리가 난 건지 여러분들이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보이십니까? 말 그대로 엄청난 양의 시민들이 모여 있습니다. 엄청난 분들이 모여 계세요. 여러분들 저게 바로 진짜 자유를 갈망하는 시민들이 모인 겁니다. 저는 보면서 어떤 감동과 소름, 경이로움까지 느껴지던데요. 저 사람들은 사실 화, 어, 저, 저 사람들은 사실 확인이 안된 어떤 세력의 주동이라든지 선동, SNS의 선동에 의해서 길거리로 나온 분들이 절대 아니고 자발적으로 진짜 길거리로 나온 민주시민들의 집회라는 것입니다. 거리를 꽉꽉 메우고 있는 사람들이 보이십니까? 저게 바로 진짜 민주주의를 갈망하는 민주시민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SNS에 근거 없는 선동에 세뇌된 게 아니라 시민 개개인들이 확실한 정치적인 인식을 가지고 길거리에 나왔다는 것입니다. 이 엄청난 규모들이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시내 전체가 말 그대로 인간으로 꽉꽉 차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뜨겁게 시위를 하는 걸까요? 제가 조금 있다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벌써 시위 현장 곳곳에서는 경찰과 시위대 간의 감정이 격해져가지고 경찰들이 진압봉을 휘두르거나 사람들을 때리거나 발로 밟고 최루액을 뿌리는 등 사람들은 극심한 고통 속에서 신음하고 있습니다. 밤낮도 없이요. 저기는 여러분들 그러니까 정말로 전쟁터라는 겁니다. 애들 장난이 아니라 저기서는 진짜로 지금 전쟁이 터졌다는 거예요. 저는 지금 말씀드리면서도 이 홍콩의 풍경을 볼 때마다 심장이 뛰고 소름이 돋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저는 남의 나라 일 같지가 않거든요. 저게 방금의 그 감동적이면서도 치열한 홍콩 사람들이 사진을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빠르, 바로 빠른 결론 도출해드리겠습니다. 홍콩에서는 왜 이번에 이렇게 큰 시위가 났느냐? 바로 범죄인 인도 법안이라는 것 때문입니다. 범죄인 인도 법안이라는 게 뭐냐면 굉장히 나쁜 악법인데 이것이 통과됐을 시 중국 정부에서는 반체제 인사라든지 홍콩의 인권운동가들을 중국 본토로 송환해가지고 조질 수가 있습니다. 사람을 조질 수가 있다고요. 그래가지고 홍콩 시민들이 저렇게 방금 전에 그렇게 난리가 난 겁니다. 범죄를 저지는 사람이 있더라도 홍콩 안에서 심판받고 처벌받으면 그만이지 왜 중국까지 보내냐는 것입니다. 홍콩의 기업, 상점, 단체, 학교 등등은 바로 오늘 12일을 기점으로 대대적인 일일 휴업과 휴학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정말로 장난 아니죠? 정말 초유의 사태가 터진 겁니다. 해외 언론에서도 실린 내용이고요. 자, 그러면, 홍콩 시민들에게는 어떤 어려움이 있는 걸까요? 홍콩 시민들과 정치가 함께 힘을 합쳐서 헤쳐나가면 될 텐데, 왜 홍콩 시민들이 저렇게 고통스러운 싸움을 해야만 하는 걸까요? 문제는, 홍콩 행정부와 정치인들이 사실상 친중 세력, 중국의 앞잡이라는 것입니다. 홍콩 행정부가 절대 중국의 간섭을 받아들일 수 없다고 소신 있는 발언을 하면 그만일 텐데 문제는 홍콩의 정치인이라는 놈들도 앞장서 가지고 중국으로 홍콩의 범죄인들을 인도하겠다라고 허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허용하려고 지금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홍콩의 행정수반인 캐리람 행정장관은 학교 기업 노동조합 같은 단체들은 과격한 행동을 하지 말고 진지하게 생각하라고 개소리를 날렸습니다. 이 캐리람 행정장관이라는 사람이 누구냐면 대표적인 친중파입니다. 중국이라면 껌뻑 죽는 양반이에요. 그래서 시민들이 그것을 저지하기 위해서 저 난리가 난 것입니다. 홍콩의 기존 정치 시스템이 변질돼 가지고 제대로 민의를 대변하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최후 수단으로 길거리로 쏟아져 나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런 것들이 바로 진짜 시위라는 겁니다. 홍콩 사람들은 과거에 영국 밑에 있다가 오랫동안 이제 자유주의와 시장 경제를 맛본 사람들이기 때문에 지금 중국 밑으로 스멀스멀 스멀 끌려 들어가는 자기들 그 조국의 운명을 바라보면서 정말로 답이 없다는 걸 본능적으로 아는 겁니다. 오늘날 한쪽 진영을 묻지 마 식으로 지지하는 수백만 명의 한국 국민들보다 홍콩 시민들이 훨씬 더 똑똑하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국제 관계에서 미국은 대체 왜 중요한 걸까요? 쉽게 말해서 자유주의 노선을 추구하는 중소국가가 비빌만한 언덕이 미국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1992년 미국은 홍콩과 각종 협약을 맺었는데 거기서 홍콩은 중국과는 분명히 구별되는 하나의 독립체로서 미국 정부와 무역 그리고 경제협약을 맺을 수 있다라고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이래 가지고 여러분들 미국이 중요한 거예요. 동맹과의 연대가 왜 중요한 것인지 여러분들 이제 좀 감이 오십니까? 내가 큰소리를 친다고 해서 내 권리를 인정받는 게 아니라 미국 같은 초강대국의 인정을 받아야지만 국제사회에서는 내 신용도와 말발에 보장이 선다는 것입니다. 보장이 된다는 거예요. 정치는 여러분들 애새끼들의 소꿉놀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미국 정부와 언론에서도 이번 홍콩 사태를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미국 언론이나 미국 대통령의 말 한두 마디가 길거리에 쏟아져 나가 계신 홍콩 시민분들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이런 게 바로 살 떨리는 국제사회의 현실이고요. 자유진영 국가들과의 연대가 중요한 근본적인 이유라는 것입니다. 나 혼자서 큰 목소리 내봤자 아무것도 할수 없다니까요. 그놈의 중고등학생들 수준의 당당한 외교라는 말은 제발 좀 스무 살 이상 성인이라면 집어치우시기 바랍니다. 힘없이 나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수 없다는 말입니다. 만약 이럴 때 여러분들, 미국과 서방 세계가 갑자기 중국 공산당 정부를 지지하겠다, 홍콩 시민들이 나쁜 사람이다라고 이런 비판의 목소리를 낸다고 생각해 보세요. 홍콩 시민들이 어떻게 될것 같습니까? 곧바로 중국 정부는 자신감을 얻고, 자신들이 그렇게 감추려고 애쓰는 옛날 천안문 사태의 비극을 한번더 터뜨린다는 것입니다. 홍콩 시민들이 지금 먹고 살기도 바쁜데 길거리로 쏟아져 나와서 저 고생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저 사람들은 천부인권이 없어서 저 고생을 하는 걸까요? 대학교 교양시간, 철학시간에 배우는 그 꿈먹는 소리들을 홍콩 대졸자들은 몰라서 저러고 사는 겁니까? 우리는 꿈 속이 아니라 여러분들 현실 속에 산다는 것입니다. 힘이 없으면 자유와 권리는 지킬 수가 없는 거예요. 자유 진영 국가들과의 연대가 왜 중요하겠습니까? 혼자서는 전 국민이 소득에서 세금 50% 60%를 피토해가면서 납부해도 못 지키는 것을 한 줌의 미군만 주둔시키고 자유 진영 국가들과 동맹을 맺고 연대 시스템을 구축할 경우. 모든 것들이 쉽게 보장이 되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나와 여러분들 같은 평범한 국민들의 어깨 위에 부담도 한결 가벼워진다는 것이죠. 본인들은 이해를 못하지만 제가 우리나라 주요 극좌 성향의 커뮤니티들도 한번 구경을 가봤습니다. 자동차 좋아하는 아재들이 모인 사이트, 일본 애니메이션이랑 전자기기, 컴퓨터 게임에 환장하는 몇몇 사이트들. 제가 이번 사태를 그 좌파 커뮤니티 회원님들은 어떻게 바라보시나 구경을 가봤어요. 근데 놀랍게도 거기 계신 분들도 대부분이 중국 정부를 비판하면서 홍콩 시민들의 자유를 응원하고 지지하고 계셨습니다 그렇죠 나 같은 사람들이 우리나라에서 소위 좌파 한다는 분들을 볼 때마다 가슴 찢어지는 게 바로 저런 겁니다 저분들도 자유를 원하는 분들이에요 게, 인간 개개인을 딱딱 떼놓고 보면 굉장히 선량한 분들입니다 우리나라 좌파 하시는 분들도 그 사람들도 번영을 원하는 사람들이에요 좌파 커뮤니티 애들 걔들도 다돈 좋아하고 나라가 번영하기를 원합니다. 북한과 중국이 잘못됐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좌파 중에서도. 근데 그러면서도 현실로 한 발자국만 돌아서면 우리 한국에서는 저짝을 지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쪽이 민주 세력이라고 착각을 하고 있으니까. 북한과 중국이 원하는 말과 행동을 하면서 자유자유, 당당한 외교, 천부인권 같은 꿈먹는 소리만 떠들어대고 있다는 겁니다. 자유진영... 자유진영 국가 친구들이랑 그래갖고 내가 붙잡고 있던 팔다리가 다 잘리고 나면 무슨 수로 그때 가가지고 자유를 외치고 인권을 외칠 겁니까? 내가 그래서 저짝 좋아하는 친구들을 보면서 철이 없다라고 소리를 하는 거예요. 미국, 일본, 유럽 같은 자유진영 국가들도 기본적으로는 이번 홍콩 사태를 다 우리 같은 눈으로 바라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의 문모 씨와 저 좌파 정권도 과연 그럴까요? 이거를 모르는 한국인들이 대한민국에는 수백만 명이라는 것입니다. 홍콩 시민들의 자유를 바라지 않는 정치인들이 대한민국엔 굉장히 많다니깐 여러분들 자유지정 국가들과의 연대가 대체 왜 중요한 것인지 여러분들 다시 한 번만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홍콩의 시민들은 그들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길거리로 쏟아져 나와서 목숨을 걸고 있습니다. 안전이 다 보장되어 있는 민주정부라는 확신 하에 SNS로 패션 깨심인질 코스프레질을 하려고 길거리에 나온 게 아니라 오락처럼 길거리에 나온 게 아니라 저 사람들은 진짜로 목숨을 걸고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들의 행동을 널리 알려주는 외국 기자들, 외신 언론들, 그리고 특히 미국과 같은 자유진영 핵심 국가들의 관심과 지지가 저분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파편적으로 흩어져 있는 시민들의 목소리 하나만 가지고는 열정 하나만 가지고는 조직적으로 이것을 짓누르려고 달려드는 중국 공산당 정부를 이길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연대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내 아픔을 내가 겪고 있는 고통을 남들에게 널리 알려주고 함께 공감해 줄그 친구가 있다는 게 얼마나 자유민주주의에 있어서 소중한 것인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자유진영 국가들과의 연대가 왜 중요한 것인지 이런 해산 안 하면 발포하겠다는 이런 무시무시한 기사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 번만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외교적으로 고립이 되어 있는 나라라면 반자유정서를 보여주면서 반미하는 나라라면 이럴 때 과연 누구의 도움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친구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미국과 친하게 지내면 우리 한국 국민들에게도 어떤 식으로든 반드시 최후의 순간에 그 보루, 믿는 구석. 미국과 친하게 지내면 우리 한국 국민들에게도 그렇게 최후의 순간에 어떤 식으로든 도움이 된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유진영 국가들과의 연대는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